저도 긴 얘기는 이제 기자회견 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먼저 정우혁이라고 하고 안산에서 현재 가출 청소년 친구들 돌보고 있는 긍정의 힘 단체 대표 정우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현재 약 8년 동안 저희 단체는 가출 청소년들을 통해서 모범생들 같이 협업을 해서 뭐 뮤지컬이나 밖으로 나가서 이제 힐링 콘서트를 하면서 길거리 버스킹을 하면서 친구들, 가출 친구, 청소년 친구들을 발굴해내는 작업들을 많이 수없이 해왔습니다. 그 8년 동안 저희는 정부 지원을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. 저희가 직접 벌어서 제 사비로, 저희 단장님 사비로 벌어서 아이들을 동생을 케어하고 아이들을 활동을 시켰는데 지금 현 정부의 사태를 보면 뭐 여러 가지 뭐 북한 인권 문제부터 시작해서 안보 문제부터 시작해서 또 그리고 청소년의 그런 복지 문제부터 시작해서 개선된 게 그리고 또 나아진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청년들은 제가 이 자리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지만 지금 이런 자리가 무겁게 느껴지지만 그 누군가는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여기 나왔을 때 가장 1순위로 생각이 든 건 안산시에서 말하지 못하고 감추고 진실은 침묵하고 거짓은 소리치는 이런 잘못된 지금 사태에서 그래도 발벗고 나서서 젊은 청년이 앞으로 구하면 다른 청년들도 그리고 다른 존경하는 정의로운 어르신분들도 좀 더 힘입어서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, 정의로운 나라를 구현시키고 실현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조원진 대표님이 항상 하시던 말씀은 뭐 정의는 그리고 항상 승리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저는 이 말을 정말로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우혁이었습니다.
네.